이 형님은 정말 대단한 천재야. 그는 손에 든 강철 톱을 빠르게 집어들었어. 그리고 바로 위쪽 병목 부분을 제거했어. 그리고 밧줄을 이용해 통 중간을 묶어 고정시켰어. 그래서 원활하게 원형의 직선 표시를 그릴 수 있게 됐어. 계속해서 톱을 들고 그것을 가운데서 둘로 나눴어. 이와 동시에 형님은 작은 사이즈의 플라스틱 병을 하나 더 가져왔어. 마찬가지로 그것의 목 부분 뚜껑을 잘라냈어. 그리고 그것을 가운데서 분할했어. 그 다음 마커로 동일한 간격을 두고 총 8개의 표시를 그렸어. 그렇게 해서 가위로 차례대로 줄을 따라 잘랐어. 바로 눈앞에 비디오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정리될 때까지. 그러면 그것을 미리 준비된 구멍에 설치하여 끼워 넣어야 해. 그리고 위쪽 선을 참고하여 16개의 점을 차례로 계획해야 해. 떼어낸 후 하나씩 구멍을 뚫고 드릴로 관통시켜야 해. 그 다음에 다시 끼워 넣고 케이블 타이로 관통시켜야 해. 그렇게 둘을 단단히 결합시켜야 해. 이걸 보고 그가 만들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나요? 하지만 이것은 아직 초기 단계로 절반만 완성된 상태입니다. 또한 밀도가 높은 철사망을 준비해야 합니다. 잘라진 반쪽의 플라스틱 통을 내부 양쪽 끝에 각각 놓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여 마찬가지로 단단히 묶습니다. 통이 가장자리 바깥쪽에도 당연히 구멍을 뚫어 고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남는 길이는 바로 잘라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간에 유연한 스위치를 위한 예비 구멍을 잘라냅니다. 준비된 미끼를 넣습니다. 그럼 이제 좋은 위치를 찾아 물속에 넣고 조용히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수십 시간 후에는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형은 분명히 또 한창 수확하는 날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형의 이런 작업이 어떻다고 생각하세요?